주체가 된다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 노동자 민중이 정치의 주체가 된다고 하는 것은 해방운동에 있어서 주체가 되는 것이고, 이 정치적 주체, 정치 세력화라고 하는 것이 해방운동의 주체가 되는 관점에서 봐야 된다. 또 그러한 것으로서의 표현으로서 정당운동을 좀 봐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아까 토론하면서도 몇 가지 좀 쟁점이 좀 나왔습니다. 하나는 그 유럽과 다른 그 중남미 얘기를 하면서 선거를 통해서 정당을 통해서 정치, 정치 세력화하는 것이 이것만 하는 게 옳으냐, 그것만 갖고도 안 된다, 뭐 여러 가지 그 논점이 좀 형성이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전 여전히 그 우리나라가 이미 그 동남아에서는 남한 제국주의 타도하자는 얘기까지 들릴 정도로 아제국주의로 가고 있고, 자본주의가 선택적으로 굉장히 발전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나라는 미제국주의의 군사적 식민지, 정치적 예속화 이런 게 분명합니다. 그 분단돼 있고요. 전 그런 면에서 여전히 우리 남코리아라고 표현하시고서 보통 남한 또 이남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 변혁운동에서는 저는 여전히 그 전민항쟁, 아까 그걸 바로 무장봉기로 얘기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전민중적 항쟁과 봉기가 중요한 저희의 그 투쟁 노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일상적으로 이렇게 벌어질 수는 없을 거고요. 그런 것들을 그 실천들을 통해서 우리 노동자 민중을 운동의 주체, 정치의 주체로 세워나간 과정인데, 저는 이제 노동한다는 사람이니까요. 노동운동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노동조합, 그 다음에 노동자를 비롯한 민중의 계급정당, 또 하나 그 전선이 대단히 좀 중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삼위일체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노동조합은 그 비록 노동조합에서 정치적인 대중투쟁을 조직한다 하더라도 노동조합은 자본주의 하에서 개량적 요구를 중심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체 조합원이 진짜 혁명적 시기에는 항쟁으로 떨쳐 나서겠지만 일상적인 경제투쟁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 정치적으로 의식과 조직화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모아내는 정당, 우리나라는 국가보안법이 존재하고 있는 속에서 의회주의는 문제가 있지만 의회에서의 실천과 투쟁, 표를 엮여한 것도 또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의회적 활동도 중요하고 대중투쟁과 함께하는 당이어야 된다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또한 더불어서 그 전선을 사실은 우리 구십 년대 들어서 많이 좀 무력화됐습니다. 자주판이 평등판에서 제대로 잘 모아지지 않고 있는데요. 저는 노동자 민중의 일상적인 정치적 요구, 그다음에 정치적 투쟁들을 각각의 부분부분의 투쟁들을 모아내고 일상적으로 정치적 실천을 하는 것들은 지역에서 전국에서 이런 투쟁전선, 변혁전선이 담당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일상적인 투쟁과 변혁주점을 내건 정치 투쟁들이 선거 때 모아지는 게 정, 정당을 통한 선거의 득표로 나타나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의미에서 노동조합, 민주노총의 노동조합, 그 다음에 정당이 이런 그 변혁전선, 투쟁전선에서 헌신적이고 책임적인 역할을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에 이런 그 노동조합 정당, 뭐 양달개로 대리주의 비판들 얘기하면서 어떻게 정, 계급정당 다시 새롭게 잘 만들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했지만 노동조합과 정당과 전선이 삼위일체가 돼서 변혁운동에 복무하고 하여튼 해방을 해서 나아가는 것에 대한 관점은 좀 비어 있어서 이것으로 적극적으로 좀 고민하자는 제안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세상을 바꾸는 민중의 힘, 아직은 뭐 변혁적 정선 정도 못되지만 투쟁 전선이지만 올 대선 투쟁 목표를 어떻게 좀 대선을 투쟁으로 돌파하자 하는 얘기 큰 공감대를 형성을 했고요. 박근혜 장, 재집권 저지, 그 다음에 노동자 민중의 정치 세력화를 위해서 투쟁한다라고 하는 결론을 했습니다. 비록 그 박근혜 재집권 저지에 대해서는 다른 정치 입장 가진 동지들이 흔쾌히 동의하진 않았습니다만 저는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노동자, 세상을 바꾼 민중의 힘, 이런 노동자 민중의 투쟁 전선이 노동자 민중의 정치 세력화에서도 주체가 되어야 된다. 적극적 정치적 투쟁을 통해서 정당만을 고려하면 안 된다. 서로 정당의 의회로 쏠리는 한계들을 전선을 통해서 좀 보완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선 후보 문제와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너무 시간을 많이 쓸 것 같아서 다음에 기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어, 다음은 그 통합진보당 충남도당 부위원장이시고 어, 충남 성평등교육문화센터 대표신 김정희 대표님의 어, 발표를 듣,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 장시간 토론과 대담이 오가, 오고 가고 있는데요. 너무도 고생 많으시고요. 어, 저는 그, 그 한준혜 아까 초반에 이제 한준혜 선생님께서 이제 발제하신 내용 중에 이제 여성은 사회적으로 이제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차별을 받고 있다고 얘기했는데, 또한 이제 그 여성 인권 문제 관련해서도 그 여기 이번 오늘 그 스케비 꾸꾸바 선생님께서 이제 그 발제 못 하셨는데요. 그 가정폭력 관련해서 또 그 발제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여성 인권 폭력에 관한 문제 또한 이제 심각한데, 그 최근에 남코리아에서 이제 성차별, 그러니까 성범죄가 이제 극심하게 언론에서도 보도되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이에 이제 이명박 정부나 이렇게 이제 정, 정부에서 내놓는 이제 성범죄 예방이 이제 많이 그 대책 예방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 이명박 정권에서 이제 최근에 그런 문제로 이제 이 년 만에 불신, 이 년 만에 불신 검문을 부활을 했어요. 그리고 그 보수 수구 정당인 한나라당의 이제 대선 후보인 박근혜가 그 범국민 특별안전 확립 기간을 해야 된다라는 것으로 어떤 이런 정치적 쇼를 하고 있는데, 그 언론이나 이제 거기에서 이제 분석하기를 그 지배자들이 그 통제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런 사회 불안을 조장하고, 그 다음에 선거 국면에서 보수 지향 분위기를 조성해서 그 정권 창출의 기회를 삼으려고 하는 이러한 남코리아의 현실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여성의 사회적 차별과 폭력 문제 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진보적인 정권이 집권을 했을 때만이 그 해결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이번 첫 번째 주제에서도 오늘 주제가 이제 민중과 주권인데, 어, 민중이 이제 주권을 그 주권의 주인은 민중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여성과 그다음에 노동자, 농민, 청년, 학생의 정치 세력화를 통해서 지금 진보 정당이 남코리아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혁신을 하고 통합의 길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저의 예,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